도쿄의 평범한 고등학생 사야카의 인생이 한순간에 뒤바뀌었습니다. 한국으로의 수학여행, 그곳에서 발견된 의문의 노트북, 그리고 한밤중 복도에서 들려온 선생님의 울음소리, 교과서에서 절대 배울 수 없었던 역사의 진실이 사야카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일본은 아시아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라는 할아버지의 말씀, 그리고 한국에서 마주한 충격적인 현실. 과연 사야카는 이 진실을 어떻게 받아들이게 될까요? 일본 여고생의 인생을 바꾼 한국 수학여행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도쿄에 사는 고등학생 다카하시 사야카라고 해요. 한국으로 여행을 가기 전까지는 제 삶이 정말 단순했어요. 저는 어머니 에리코와 할아버지 유지로와 함께 도쿄의 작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었어요. 우리 집은 작았지만 편안했죠. 봄에는 다다미 매트에서 신선한 풀 향기가 나고 있었고 벽에는 가족 사진들이 걸려 있었어요. 매일 아침 어머니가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동안 할아버지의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뉴스 소리에 잠에서 깨고 있었습니다. 유지로 할아버지는 강한 의견을 가진 옛날 사람이셨어요. 나이 때문에 등이 약간 굽어 있었지만 눈빛은 날카로워서 아무것도 놓치지 않고 계셨죠. 할아버지는 주방 테이블에 앉아 신문을 읽으시며 때때로 고개를 들어 읽은 내용에 대해 한마디씩 하고 계셨어요. 뉴스에서 한국이 언급될 때마다 할아버지의 표정이 심각해지곤 했는데 마치 태양 위로 먹구름이 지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일본은 아시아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야, 사야카. 그걸 잊지 마. 할아버지가 자주 말씀하셨어요. 저는 할아버지의 생각에 의문을 품지 않았어요. 왜 의문을 가져야 했을까요? 학교 역사 교과서도 할아버지 말씀과 비슷한 이야기를 담고 있었으니까요. 교과서에는 한국과의 과거 문제에 대해 거의 언급하지 않고 있었어요. 제2차 세계대전에 관한 페이지는 얇았고 다른 아시아 국가들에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는 몇 문단밖에 없었습니다. 제 친구 리코는 저와 달랐어요. 제가 조용하고 생각이 많은 타입이라면 리코는 활발하고 항상 움직이고 있었죠. 짧은 갈색 머리가 걸을 때마다 통통 튀고 있었고 큰 갈색 눈은 항상 다음 모험을 찾고 있었어요. 리코는 K-팝 음악과 한국 드라마를 좋아해서 점심시간마다 저에게 휴대폰으로 댄스 비디오를 보여주곤 했습니다. 언젠가 서울에 가보고 싶어. 리코는 눈을 반짝이며 말하곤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우리 역사 선생님이신 사토 카즈코 선생님께서 모든 것을 바꿔놓은 발표를 하셨어요. 여러분, 좋은 소식이 있어요. 선생님께서 늘 그렇듯 차분하고 안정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학교가 한국 서울로 수학여행을 가기로 승인했어요. 교실에서는 흥분된 속삭임이 터져나오고 있었어요. 리코가 제 팔을 붙잡으며 자리에서 거의 뛰어오르려고 하고 있었죠. 믿어지니, 사야카? 우리가 서울에 가는 거야. 하지만 사토 선생님이 여행 일정표를 나눠주실 때 저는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선생님의 손이 약간 떨리고 있었거든요. 항상 침착하고 자신감 넘치시던 선생님에게는 이례적인 일이었죠. 은색테 안경 너머로 선생님의 눈에 걱정이 서려 있는 게 보였습니다. 괜찮으세요, 선생님? 제 책상을 지나가실 때 여쭤봤어요. 선생님은 재빨리 미소를 지으셨지만 그 미소가 눈까지 닿지 않고 있었어요. 물론이지, 다카하시 양. 이 일정표를 자세히 검토하도록 해. 그날 저녁 식사 시간에 저는 가족들에게 여행 소식을 전했어요. 어머니는 미소 지으셨지만 할아버지는 젓가락을 딱 소리나게 내려놓으셨습니다. 한국이라고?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갑자기 차가워졌어요. 걔네들은 일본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아. 길거리에서 일본어를 쓰는 것만으로도 위험할 수 있어. 하지만 할아버지, 우리 학교들은 교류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쪽에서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요. 저는 할아버지의 반응에 혼란스러워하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으셨고 얼굴이 태풍이 오기 전 하늘처럼 어두워지고 있었어요. 넌 아직 어려서 이해하기 힘들 거야. 그냥 거기서 조심해. 그날 밤 저는 침대에 앉아 여행 일정을 살펴보고 있었어요. 종이에는 관광지, 쇼핑구역, 그리고 서대문 감옥이라는 곳을 방문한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이곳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왜 감옥이 학교 여행 코스에 포함되어 있는 걸까요? 노트북을 열어 한국에 대한 정보를 검색하기 시작했어요. 사진들은 할아버지가 묘사한 위험한 곳이 아니라 고층 빌딩과 환한 불빛이 있는 현대적인 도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일본 방문객들에게 손을 흔드는 웃는 한국 학생들의 사진이 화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어요. 출발 전날 밤 가방을 싸면서 제 뱃속에 이상한 감정이 자리 잡았어요. 두려움이 아니라 호기심이었죠. 할아버지의 경고가 사실일까요? 아니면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다른 무언가가 있는 걸까요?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조용히 스스로에게 약속했어요. 이 여행에서 눈을 크게 뜨고 지켜볼 거라고요. 저 스스로 한국을 직접 보고 제 판단을 내리겠다고요. 그때는 이 단순한 결정이 제 나라, 제 가족, 그리고 저 자신에 대한 모든 것에 의문을 던지게 될 여정의 첫걸음이 될 줄은 몰랐어요. 내일 저는 익숙하면서도 신비롭게 느껴지는 나라로 바다를 건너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는 제 인생 내내 숨겨져 왔던 진실이 기다리고 있었죠. 제 세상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진실 말이에요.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살짝 흔들리며 내려앉고 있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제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었죠. 일본을 떠나는 건 처음이었는데 할아버지의 경고가 머릿속에서 맴돌고 있었습니다.
정말 할아버지 말씀처럼 한국이 위험한 곳일까요? 공항을 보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상상했던 불친절한 곳이 아니라 정반대로 크고 깨끗하고 현대적인 곳이었거든요. 일본어, 영어, 한국어로 된 안내판들이 우리가 길을 찾는 데 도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입국 심사 직원들은 우리 여권을 빠르게 확인하면서도 일본인이라고 화난 표정 같은 건 전혀 짓지 않았어요. 가이드가 도착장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죠. 그는 한국어와 일본어로 쓰인 우리 학교 이름이 적힌 팻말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성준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3일 동안 여러분의 가이드를 맡게 됐어요. 하고 그가 완벽한 일본어로 말하면서 눈가에 주름이 질 정도로 따뜻하게 웃고 있었어요. 공항에서 서울로 가는 버스 안에서 저는 얼굴을 창문에 바짝 붙이고 있었습니다. 높은 유리 건물들이 하늘을 향해 솟아 있었고 화려한 간판들이 거리를 밝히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넓은 보도를 따라 자신의 일상에 바쁜 듯 빠르게 걸어가고 있었죠. 도쿄와 비슷해 보였지만 뭔가 특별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생각했던 것과 다르네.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고 있던 리코에게 속삭였어요. 뭘 기대했는데? 그녀가 물었죠. 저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할아버지의 어두운 경고를 믿었다고 인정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우리의 첫 번째 방문지는 유명한 쇼핑 지역인 명동이었습니다. 거리는 옷, 화장품, 음식을 파는 가게들로 북적이고 있었어요. 많은 간판들이 일본어로 쓰여 있었고 가게 직원들은 우리말로 우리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들어오세요. 일본 학생들에게 특별 할인해드려요. 한 화장품 가게 주인이 우리를 가게로 손짓하며 말하고 있었어요. 리코는 한국 마스크팩을 사고 싶어서 바로 안으로 뛰어들어갔죠. 저는 모두가 이렇게 친절하다는 사실이 여전히 놀라워서 천천히 따라 들어갔습니다. 그날 저녁 우리는 첫 한국 식사를 했어요. 테이블에서 직접 구워 먹는 바비큐였죠. 고기 굽는 냄새가 식당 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삼겹살이라는 돼지고기 조각을 매콤한 소스와 함께 상추잎에 싸서 작은 맛의 보따리를 만들고 있었어요. 저는 우리 테이블 끝에 앉아있는 사토 선생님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다른 모두가 웃으며 음식을 즐기고 있는 동안 그녀는 거의 식사를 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녀의 눈은 멀리 무언가를 생각하는 듯 멍해 보였고 눈 밑에 그림자가 평소보다 더 짙어 보이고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 후 우리는 호텔에 체크인했어요. 방은 깨끗하고 편안했고 각 방에는 침대가 두 개씩 있었습니다. 저는 리코와 방을 같이 쓰게 됐는데 그녀는 바로 TV를 켜서 한국 음악 프로그램을 찾고 있었어요. 제가 이를 닦고 있을 때 리코가 창가로 저를 불렀습니다. 사야카, 도시의 불빛을 봐. 정말 아름답지 않아? 밤의 서울은 사방으로 펼쳐진 불빛의 바다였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들이 이렇게 어려운 역사를 가졌다는 게 믿기 힘들었습니다.
여기 모든 사람들이 우리에게 너무 친절했거든요. 그날 밤 늦게 저는 화장실에 가기 위해 깼어요. 방으로 돌아오는 길에 사토 선생님의 문 앞을 지나가고 있었죠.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멈췄어요. 누군가 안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그냥 서 있었어요. 그때 무언가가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면서 울음소리가 더 커지고 있었습니다. 걱정이 되어서 문을 살며시 두드렸어요. 선생님, 괜찮으세요? 울음소리가 바로 멈췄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후 문이 살짝 열렸어요. 사토 선생님의 얼굴이 틈새로 보였는데 눈이 빨갛게 부어 있었습니다. 타카하시, 늦은 시간에 왜 안 자고 있니? 그녀의 목소리가 쉬어 있었어요. 소리가 들려서요. 정말 괜찮으세요? 제가 물었죠. 선생님이 막 대답하려던 찰나 뭔가가 제 눈에 들어왔어요. 그녀 뒤에 바닥에 검은 노트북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노트가 펼쳐져 있었고 빨간 잉크로 쓴 글씨가 보이고 있었어요. 사토 선생님이 제 시선을 따라가더니 급하게 문을 닫으려고 했지만 갑자기 리코가 제 뒤에 나타났습니다. 사야카? 무슨 일이야? 리코가 크게 말해서 사토 선생님이 깜짝 놀랐어요. 그 놀란 순간에 문이 더 넓게 열렸고 우리 둘 다 노트북을 확실히 볼 수 있었습니다. 거기엔 이름들과 날짜들이 적혀 있었고 제 피부가 차갑게 느껴지게 만드는 문구들이 보였어요. 요코야마 사토루, 1910년부터 1918년까지 서대문 형무소 고문 처형 23명 할아버지의 죄. 사토 선생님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노트북을 집어 가슴에 꼭 안고 있었어요. 방으로 돌아가렴, 얘들아. 내일 바쁜 하루가 기다리고 있어. 그녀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방으로 돌아온 후에도 리코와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그 노트북에 뭐가 있었던 걸까요? 왜 우리 선생님은 울고 있었을까요? 서대문 형무소를 찾아보자 리코가 핸드폰을 집어들며 제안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다른 사람들이 아침 식사를 하는 동안 우리는 호텔의 컴퓨터실로 살짝 빠져나왔어요. 서대문 형무소 요코야마 사토루를 검색했더니 우리를 충격에 빠뜨리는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서대문 형무소는 일본이 한국을 점령했을 때 지은 곳이었어요. 한국 독립투사들을 가두고 고문했던 곳이었죠. 그리고 요코야마 사토루는 거기서 고문을 감독했던 일본 헌병대 장교로 등록되어 있었습니다. 이걸 읽는 동안 속이 메스꺼웠어요. 이 사람이 우리 선생님과 관련이 있는 걸까요? 그래서 울고 있었던 걸까요? 그날 오후 우리 버스는 붉은 벽돌로 된 큰 건물 앞에 섰습니다. 간판에는 서대문형무소 역사관이라고 쓰여 있었어요. 안으로 걸어 들어가자 무거운 느낌이 제 뱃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건 그냥 또 다른 관광지가 아니었어요. 이곳은 고통의 장소였죠. 우리가 들어서자 한국인 가이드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박물관이 아닙니다. 이곳은 많은 한국인들이 단지 자신들의 나라가 자유롭기를 원했다는 이유로 고통받고 죽어간 곳입니다. 저는 사토 선생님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녀는 우리 그룹의 맨 뒤에 머물면서 얼굴은 창백하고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가이드가 옛 교도관들의 사진이 전시된 곳을 보여줬을 때 그녀는 고개를 돌리고 눈물을 닦고 있었어요. 리코와 저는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우리는 진실을 알아야만 했어요. 서대문 형무소를 방문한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어요. 형무소에서 본 모든 장면들이 머릿속에서 맴돌고 있었거든요. 좁디좁은 감방, 고문 도구들, 그리고 거기서 고통받았던 사람들의 사진들이요. 눈을 감을 때마다 그 모든 것들이 다시 보이고 있었습니다. 사토 선생님 방에서 봤던 검은 노트북과 요코야마 사토루라는 이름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요. 정말로 그분이 선생님의 친척일까요? 그리고 만약 그렇다면 그건 선생님에게 어떤 의미일까? 우리에게는? 리코가 제가 깨어있는 걸 알아차리고 침대 사이의 어둠 속에서 속삭였어요. 우리 선생님과 얘기해봐야 할 것 같아, 사야카. 그녀가 볼 수 없었지만 저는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죠. 그녀 말이 맞았어요. 우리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아침 식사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로비에서 그날의 관광을 준비하고 있었죠. 우리는 사토 선생님이 혼자 엘리베이터를 향해 걸어가는 모습을 보고 서둘러 그녀를 따라잡았습니다. 선생님, 잠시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제가 조용히 물었어요. 선생님의 눈이 놀람으로 커졌지만 고개를 끄덕이시며 우리를 호텔 로비의 조용한 구석으로 안내하셨어요. 작은 테이블 주변으로 편안한 의자들이 놓여 있었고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무슨 일이니, 타카하시 나카무라? 선생님이 물으셨지만 이미 알고 계셨던 것 같았어요. 저희가 그 노트북을 봤어요. 제가 간단히 말했어요. 그리고 서대문 형무소와 요코야마 사토루에 대한 정보를 찾아봤어요. 사토 선생님의 표정이 변했어요. 두렵고 동시에 안도하는 표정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깊게 숨을 들이쉬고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내셨어요. 우리가 전에 봤던 검은 노트북과 낡은 가죽 표지에 또 다른 오래된 책이었죠. 이건 내 증조할아버지의 일기야. 선생님이 가죽책을 부드럽게 만지며 말씀하셨어요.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에 그분의 물건들 사이에서 최근에야 발견했단다. 선생님은 조심스럽게 일기장을 펼치셨어요. 페이지들은 오랜 세월로 누렇게 변해 있었고 필체는 옛날 방식이라 읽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저도 특정 단어들은 알아볼 수 있었어요.
죄수들에 관한 단어들, 처벌에 관한 것들, 명령을 따르는 것에 관한 내용이었죠. 우리 가족은 항상 증조할아버지가 한국에서 일본을 충실히 섬긴 영웅이라고 말해왔어. 사토 선생님이 계속 말씀하고 계셨어요. 나는 그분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자랐단다. 하지만 이 일기장을 발견하고 끔찍한 진실을 알게 됐지. 선생님의 목소리가 흔들리고 있었고 눈에는 눈물이 맺히고 있었습니다. 증조할아버지는 서대문 형무소에서 고문을 담당하고 계셨어. 그분은 많은 사람들, 단지 자기 나라의 자유를 원했던 사람들을 아프게 했던 거야. 리코와 저는 충격에 빠져 앉아 있었어요. 이건 우리 역사책에서 배운 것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학교에서는 일본이 한국의 근대화를 도왔다고 배웠거든요. 감옥이나 고문 또는 한국인들의 독립투쟁에 관해서는 거의 아무것도 없었죠. 그래서 내가 이 수학여행을 이끌고 싶었던 거야. 사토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 학생들이 교과서에 있는 것만이 아니라 온전한 진실을 봐야 한다고 생각했거든. 엘리베이터에서 소리가 나고 우리 반 친구들이 웃고 떠들며 로비로 쏟아져 나오고 있었어요. 사토 선생님은 재빨리 일기장을 가방에 다시 넣으셨습니다. 나중에 이 대화를 계속하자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지금은 다른 친구들과 합류해야 해. 그날 우리는 일반적인 관광지를 방문하고 있었어요. 아름다운 채색 건물이 있는 궁전, 도시 전체를 볼 수 있는 타워, 옛 한국 미술품으로 가득한 박물관이었죠. 하지만 제 마음은 계속해서 사토 선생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이제 주변의 한국 사람들을 다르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조부모님들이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셨을지 궁금했어요. 저녁 식사 후 사토 선생님이 놀라운 발표를 하셨습니다. 내일 우리는 서대문 형무소를 다시 방문할 거예요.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모두와 거기서 나눠야 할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몇몇 학생들이 불평했어요. 서울에는 볼 것이 많은데 왜 같은 곳을 두 번이나 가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했던 거죠. 하지만 리코와 저는 서로 눈빛을 교환했어요. 우리는 이것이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우리는 형무소로 돌아갔어요. 이번에는 사토 선생님이 우리를 2층에 있는 큰 전시실로 안내하고 계셨습니다. 벽에는 교도관들과 관리들의 사진이 걸려 있었어요. 선생님은 특별히 한 전시물 앞에 멈추셨습니다. 사진 속에는 일본 장교들 무리가 있었어요. 그중 한 명은 놀랍게도 사토 선생님과 닮아 있었습니다. 똑같은 곧은 코, 똑같은 눈 모양이었죠. 사진 아래에는 이름 목록이 있었고 그 중에는 요코야마 사토루 군사경찰, 고문감독관 1910년부터 1918년까지가 포함되어 있었어요. 사토 선생님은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우리 반을 향해 돌아서셨어요. 방 안은 조용했습니다. 어제 지루해했던 학생들조차 뭔가 중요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었어요. 여러분, 선생님이 약간 떨리는 목소리로 시작하셨어요. 이곳은 저에게 단순한 박물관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이 사진 속 남자 요코야마 사토루는 제 증조할아버지였습니다. 방 안에 놀라움의 탄성이 가득 차고 있었어요. 학생들은 혼란과 놀라움으로 서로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최근에야 진실을 알게 됐어요. 선생님이 계속 말씀하고 계셨어요. 제 가족은 그분의 실제 일을 비밀로 했어요. 그분이 영웅이라고 말했죠. 하지만 이제 그분이 바로 이 건물에서 고문을 감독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말씀하시면서 선생님의 목소리는 더 강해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곳을 봐야 한다고 생각한 이유는 우리 교과서가 전체 이야기를 말해주지 않기 때문이에요. 일본은 한국 점령 기간 동안 끔찍한 일들을 했어요. 사람들은 단지 그들의 나라가 자유롭기를 원했기 때문에 이곳에서 고통받았습니다. 이제 선생님의 얼굴에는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지만 그것을 숨기려 하지 않으셨어요. 저는 제 증조할아버지와 그와 같은 사람들 때문에 고통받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방 안은 완전히 조용했어요. 저는 반 친구들의 얼굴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몇몇은 충격을 받은 듯 했고 다른 몇몇은 혼란스러워 보였어요. 몇 명은 조용히 울고 있었죠. 이건 우리 수학여행에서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었어요. 그리고 천천히 한 반 친구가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친구가 합류했고 또 다른 친구도요. 곧 반 전체가 진실을 말해준 사토 선생님의 용기에 박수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끔찍한 일들이 일어났던 장소에 서서 저는 제 안에서 뭔가 중요한 것이 바뀌는 것을 느꼈어요. 저는 항상 책에서 읽은 것과 어른들이 말해준 것을 믿어왔거든요. 하지만 이제 역사가 복잡하고 때로는 진실이 감춰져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됐습니다. 이것이 우리 여행의 가장 큰 교훈이었어요. 우리가 무엇을 보았는지, 어디를 갔는지가 아니라 어렵거나 고통스럽더라도 질문하고 온전한 진실을 찾는 법을 배우는 것이었죠. 우리가 밝은 햇살 속으로 형무소를 나오면서 저는 마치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이것은 우리 여행의 끝이 아니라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일본으로 돌아오는 길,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고 있었어요. 도쿄의 건물들은 예전 그대로였지만 제가 달라져 있었거든요. 나리타 공항에서 우리 동네까지 기차를 타고 가는 동안 조용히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익숙한 거리를 지나면서 할아버지께 제가 알게 된 것들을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고민하고 있었죠. 어머니께서 동래역에서 저를 마중 나와 계셨어요. 꼭 안아주시면서 여행이 어땠는지 물어보고 계셨습니다. 명동에서 쇼핑한 이야기, 맛있게 먹었던 음식 이야기는 했지만 서대문 형무소나 사토 선생님의 고백에 대해서는 아직 말씀드릴 용기가 나지 않고 있었어요. 그날 밤 책상에 앉아 노트북을 펼쳐놓고 있었습니다. 옆에는 역사 교과서가 펼쳐져 있었는데 일본과 한국의 관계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었죠. 그 부분은 겨우 반 페이지 정도였고 감옥이나 고문, 독립운동가에 대한 내용은 전혀 언급되어 있지 않았어요. 지금 그 내용을 읽어보니 중요한 부분이 대부분 빠진 이야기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었습니다. 타자를 치기 시작했어요. 마치 무너진 댐에서 물이 쏟아지듯 글이 술술 나오고 있었습니다. 형무소에서 본 것들, 사토 선생님의 증조할아버지에 대한 이야기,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역사와 한국인들이 보는 역사가 얼마나 다른지에 대해 쓰고 있었죠. 다 쓰고 나서 검토해본 후 학교 신문에 제출하기로 마음먹었어요. 한국에서 마주한 진실이라는 제목의 제 글이었습니다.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어요. 진실은 말해줘야 했으니까요. 일주일 후 제 글이 발행됐어요. 학교에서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몇몇 학생들과 선생님들은 제가 용감하다고 칭찬해주고 있었어요. 이렇게 역사를 가르쳐야 한다라고 문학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죠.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화를 내고 있었습니다. 왜 과거의 불쾌한 일들을 들추는 거야? 라고 물으면서요. 학부모들이 학교에 항의 전화를 걸고 있었어요. 그러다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누군가 제 글을 온라인에 올린 거예요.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었죠. 모르는 사람들이 글을 공유하고 댓글을 달고 있었습니다. 국제뉴스 사이트에서도 진실을 말하다라는 제목으로 소개되었어요. 휴대폰은 끊임없이 알림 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저를 교장실로 부르셨어요. 큰 나무 책상 뒤에 앉아 심각한 표정을 짓고 계셨습니다. 다카하시 양, 네 글이 꽤 상황을 만들어냈구나. 교장 선생님께서 책상을 손가락으로 긴장하게 두드리시며 말씀하셨어요. 당분간 이 주제에 대한 글을 올리지 말아주었으면 해. 저는 공손하게 인사를 드렸지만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걱정해주시는 마음 이해합니다만 선생님, 제가 진실이라고 알고 있는 것을 나누는 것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가장 힘든 순간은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왔을 때였어요. 유지로 할아버지께서 신문을 구겨 쥐신 채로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얼굴이 화가 나서 붉어져 있었어요. 네가 무슨 짓을 한 거냐? 할아버지께서 요구하듯 물으셨어요. 일본에 대해 그런 글을 쓰다니. 내 나라를 배신하는 거야. 어머니는 할아버지를 진정시키려고 노력하고 계셨지만 너무 화가 나 계셨어요. 제 심장이 쿵쾅거리고 있었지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 진실을 말하는 것은 배신이 아니에요. 조용히 말했어요. 제가 직접 증거를 봤어요. 우리 교과서는 중요한 역사의 부분들을 빼놓고 있어요. 네가 너무 어려서 이해를 못하는 거야. 할아버지께서 소리치시더니 문을 세게 닫고 방을 나가셨어요. 그날 밤 혼자 방에 앉아 제가 실수를 한 건 아닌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고통스러운 역사에 대해 말하는 게 잘못된 걸까? 그저 일본과 한국 사이에 더 많은 분노만 만들어내는 건 아닐까? 그때 휴대폰에서 새 메시지 알림이 울렸어요. 최지안이라는 서울의 한강고등학교 학생이었죠. 당신의 글이 저를 깊이 감동시켰어요. 그녀가 썼어요. 우리 학교들 사이에 온라인 교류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 메시지가 저에게 희망을 주고 있었습니다. 한 달 후 리코와 저는 컴퓨터실에 앉아 큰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화면 속에는 한강고등학교 한국 학생들의 웃는 얼굴이 보이고 있었죠. 우리는 서로 자기소개를 하고 학교, 교복, 좋아하는 음악, 일상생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곧 우리는 더 큰 프로젝트를 함께 시작했어요. 두 나라의 시각으로 본 식민지 시기였죠. 역사적 사건들을 조사하고 일본과 한국의 교과서가 그것들을 어떻게 설명하는지 비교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온라인 소책자를 만들어 양쪽 학교와 공유했어요. 전 세계의 교사들과 연구자들이 우리의 작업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학생 주도의 화해 모델이라고 부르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은 집에서 일어난 변화였죠. 천천히 변화가 시작되고 있었어요. 어머니는 역사는 무시한다고 사라지지 않아라고 말씀하시며 저를 지지해 주셨습니다. 할아버지도 화를 내는 대신 질문을 하기 시작하셨어요. 어느 날 저녁 할아버지께서 저를 방으로 부르셨습니다. 오래된 안락의자에 앉아 계셨는데 제가 기억하던 것보다 더 작고 나이 들어 보이고 계셨어요. 사야카, 할아버지께서 평소와 달리 성이 아닌 이름을 부르시며 말씀하셨어요. 네가 쓴 글에 대해 생각해봤다. 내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진실을 말하는 네 용기가 인상적이구나. 할아버지께서 책상 서랍에서 작은 나무 상자를 꺼내셨어요. 이건 내 아버지의 것이었다. 그것을 저에게 건네시며 말씀하셨어요. 네가 가지길 바란다. 안에는 가죽 케이스가 있는 아름다운 만년필이 들어있었습니다. 다음 달에 교환학생으로 한국에 갈 때 이걸 가져가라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셨어요. 역사의 새 장을 쓰는데 사용하렴. 조심스럽게 만년필을 받으면서 눈물이 나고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선물이 아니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이해하기 시작하셨다는 표현이었죠. 다음 달 서울로 향하는 비행기가 이륙할 때 창문 밖 아래에 있는 구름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구름들이 국가와 사람들 사이에 우리가 세우는 벽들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멀리서 보면 단단해 보이지만 그 속을 지나면 대부분 공기와 빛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 알게 되죠.
할아버지의 만년필을 손에 쥐고 있으면서 작은 진실 하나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제 여정은 학교 여행으로 시작했지만 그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더 나은 미래를 함께 만들기 위해 과거를 정직하게 마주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였죠. 비행기가 더 높이 올라가면서 일본이 구름 아래로 사라져갔어요. 하지만 저는 제 나라를 뒤로하고 떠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조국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새로운 이해와 함께 저는 일본을 마음속에 품고 있었어요. 때로는 아프더라도 진실을 말하는 것이 가장 애국적인 행동일 수 있다는 것을요. 노트를 펼치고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역사가 단지 과거에 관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배운 이야기예요. 우리가 어떻게 미래를 만들어 나갈지 선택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야기는 역사의 진실을 마주하는 용기에 관한 깨달음을 보여줍니다. 사야카는 교과서와 어른들이 말하는 일방적인 역사가 아닌 양국의 다른 시각을 이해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때로는 고통스러운 진실을 인정하는 것이 화해의 첫걸음이며 침묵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자신의 나라를 사랑한다는 것은 무조건적인 찬사가 아니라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것임을 깨달았죠. 결국 한 사람의 작은 용기가 두 나라 사이의 새로운 대화와 이해의 다리를 놓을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감동실화 작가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어떻게 들으셨나요? 여러분이 들었던 감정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한 한국의 우수성을 전 세계로 알리는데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꼭 필요합니다. 주변 분들에게도 영상을 공유해주시면 한국의 우수함을 알리는 첫걸음이 되실 거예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